이돈아 작가의 개인전 Time and Space가 반포동 AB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돈아 작가는 전통 민화의 새로움을 더해 구축한 독창적 예술 세계를 펼쳐온 서양 화가입니다. 이달 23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에서는 민화의 독특한 색상과 기하 도형을 접목시켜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 20여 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편 지난 2015년 문을 연 AB갤러리는 서래마을 출신 여성 중견 작가 3인전과 서초 작가 10인전을 기획하는 등 지역 예술가와 갤러리의 합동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일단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시피 부귀 영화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매화는 저에게 있어서 행복한 가정 그리고 행복을 기원하는 그런 그림이고요. 연꽃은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행복을 굉장히 기원하는 마음으로 제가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관람해 주시는 분들이 그냥 이렇게 가볍게 보고 가지 마시고 작품 하나하나의 앞에 서서 많은 기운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런 제가 넣었던 행복감을 이렇게 마음에 담아서 가셨으면 합니다.